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블하TV랑 저희 큐브모아랑 같이 조명을 세팅하고 블하TV 스튜디오에 어울리게 조명을 설정하는 것까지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시작해볼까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그 유튜브로만 봤는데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얼마나 못생기게 나왔으면.
일단 제일 먼저 설치할 조명이 이거 큐브라이트 77이라는 조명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3377 딱 뭐가 다른지 아시겠죠?
3377? 잘 모르겠는데요.
사이즈가 다르고 광량 차이가 좀 있어요.
네. 아, 그죠.
색온도 켈빈 값은 다 조절이 가능한데 사이즈, 광량 차이, 그리고 이제 또 야외에서 찍으시는 분들은 좀 휴대성이 편리하고 가격이 그만큼 좀 저렴하겠죠?
네. 아. 네. 그죠, 그죠. 작으니까 기동성이 좀 좋다.
네, 이거는 좀 이따 보도록 하고 일단은 큰 77부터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댑터 말고 오늘은 제가 휴대용 배터리 가져왔거든요. 인터페이스는 써보셔서 익숙하실 거예요.
네.
색온도 조절할 수 있고 광량 조절 가능하고.
네. 지금 앞에 분 뭐 눈뽕 당하고 계실 거예요. 그거는 상관없고.
이 뭔 개소리야!
Color temp, 색 온도. 색깔이 좀 밝게 변하고 이렇게 하면 누르스름하게 변해요. Brightness도 100까지 다 올려버리면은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싼.
큐브라이트 77을 블하TV 스튜디오에 한번 세팅을 해볼까 해요.
네네.
지금은 제가 양쪽 다 광량을 최대한 올리고요.
예.
색온도도 최대한 올려놨어요. 100% 광량이 5600K. 상황에 맞게 이제 색온도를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주인님이 잘생겨 보이는 얼굴이 어디 쪽이에요?
저는 다 잘생겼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있죠?
네.
이 친구의 조명을 광량을 약간 줄여줘요. 아까 말했던 잘생긴 왼쪽이 더 부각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고 좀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얼굴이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죠.
네.
자, 방금까지는 77에 대해 한번 알아봤잖아요.
네.
이번에는 휴대성이 좀 더 편하고 가성비적으로 나쁘지 않은 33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네. 요거 뭐예요? 요 조그만 거.
스탠드라든지 카메라 hot shoe, cold shoe에 장착할 수 있는, 여기 뒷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똑같이 LCD랑 77이랑 똑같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배터리 아까 F 시리즈 파싱 배터리 장착이 가능한데 F mount가 되는데 지금 저희가 배터리를 77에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한번 어댑터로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쪽에 어댑터를 꽂는 데가 있고요. 광량을 올리면은 밝아지고, 지금은 색온도 가장 높여서 5600K 켈빈 값이, 그리고 이거는 네, 색깔 변하는 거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 마운트 해둔 걸 이용하면은 각도도 이렇게 편안하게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오. 네. 5600K. 네. 낮은 거. 좋다. 뭐 이런 거 찍을 때.
예를 들어서 top view에서 이렇게 찍을 때는 항공샷, 제품 리뷰하거나 언박싱 하시는 분들이 top view에서 보통 많이들 촬영을 하시니까
네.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김주임의 롤방송입니다.
얘는 오히려 아까 스탠드보다 훨씬 더 휘어지는 게 자유자재니까 뭐 이렇게도 휠 수가 있고 진짜 원하는 대로 다 휠 수가 있어요.
오. 좋다.
네, 지금까지 77이랑 33 보셨는데 어떠세요?
네.
마음에 드세요?
장난 아니에요.
구매하실 겁니까?
그럼요. 싸게
내돈내산?
회돈 내산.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블하TV 김주임님과 함께한 큐브모아의 큐브라이트 7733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